자, 문제 칠 번 어, 장부조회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알맞은 답안을 이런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입니다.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말 현재 외상매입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항상 그 핵심이 되는 이 키워드를 어떤 건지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계정 과목만 묻는다고 하면은 계정별 원장 또는 총계정 원장, 근데 거래처에 대해서 물어본다 하면은 거래처 원장 또는 거래처별 계정 과목별 원장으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특정 월에서 대해서 물어본다 그러면은 일월 개표, 그 다음에 전기와 비교하여 라든지 아니면은 뭐 감가상각에 해당하는 유형자산의 장부금액을 찾는다 하면은 재무상태표, 현금에 대해서만 묻는다 하면은 현금출납장, 요렇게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의 핵심 키워드를 잘 파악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 키워드는 요 두 가지입니다. 외상매입금, 거래처 이렇게 되어 있죠. 거래처가 가장 큰 핵심 키워드가 되고요. 여러분들 거래처 원장에 자 클릭해 줍니다. 자, 오월 말이고요. 현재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해주고, 계정 과목은 외상매입금을 해주고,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금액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금액. 그렇기 때문에 잔액 쪽에 두 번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가장 많은 거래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어, 거래처와 금액은 어디냐면은 거래처는 갈마상사. 그래서 금액 얼마냐면은 칠천육백삼십만 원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안에도 어, 갈마상사라고 해주시고 칠천육백삼십만 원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말과 비교하여 당기 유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 대손 충당금 증감액은 얼마인가? 단 증가 또는 감소 여부를 기재를 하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 키워드가 이제 어떤 거냐면은 전기 말과 비교하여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재무상태표예요. 근데 여기서 찾고자 하는 게 좀 특이한 게 유월 말 현재, 무슨 무슨 현재라고 하면은 재무상태표에서 찾으면 되고, 외상매출금의 대손 충당금 증감액은 얼마인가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이거는 문제를 좀 이해해야 되는 게 유월 말 현재 대손 충당금 잔액은 얼마이고 그 다음에 전년도 십이월 달이죠. 전년도 십이월 달에 대손 충당금 잔액이 얼마 있는지 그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랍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는요, 항아리 신규단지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그 신규단지에서 대손 났을 때 비상금으로 내빼지 않은 이상은 사실 증가가 될 수가 없어요. 감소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본래 대손 설정 자체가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증가 요소는 저 특별한 사항이 아니면 없다고 봅니다. 아니면 회수되지 않은 이상은. 회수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증가되는 경우가 있겠지만, 근데 만약에 대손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요거는 백 퍼센트 다 감소를 해요. 그래서 이러한 사항으로 한번 보라, 보고 증가인지 감소인지 한번 봐라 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해 못하면 틀려요, 무조건. 그래서 어, 이 번에 대해서 자 한번 어, 보고요. 재무상태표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유월 말 현재 유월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외상매출금의 대손 충당금 증감액을 찾는 거니까 외상매출금의 밑에 있는 대손 충당금을 보아줍니다. 자, 근데 대손 충당금을 보아주시면은요, 이 오른쪽에 있는 해당 금액을 정-, 보는 게 아니고요, 왼쪽에 있는 금액을 보셔야 돼요. 왼쪽에 있는 금액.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해를 못하면은 틀리고, 두 번째는 보시는 방법이 모르면은 또 틀려요. 함정카드를 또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금액으로 보셔야 되고요. 근데 이 문제에서 좀 파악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전기에는 오십만 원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번 연도에 이백만 원 돼 있다는 거는 대손을 설정을 안 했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하자면은 대손이 회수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해보자면은 어, 저 예상이 다르네요. 삼월 이십팔일에 대손금을 설정을 해놨답니다. 설정을 해놨죠. 사실 원래 십이월 말 되면 설정 안 하거든요, 원래는. 그렇기 때문에 뭐 설정을 해놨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보고요. 저랑 예상이 다르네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금액이 어떻게 돼요? 장, 이게 전년도고 이게 당년도니까 당연히 백오십만 원만큼의 금액이 어떻게 됐어요? 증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백오십만 원 증가 요렇게 해줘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답안 작성해도요, 어, 백오십만 원 증가 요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유월 말 현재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차익은 얼마인가? 무슨 무슨 현재라고 돼 있으면은, 어, 재무상태표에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차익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건 재무상태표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자, 클릭합니다. 자, 유월 말 현재라고 돼 있으니까 유월 달로 보면 되고요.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차익을 묻는 겁니다. 유동자산에 해당하는 금액은 사육삼 칠육구 구공공이 됩니다. 사육삼 칠육구 구공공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유동부채에 해당하는 금액은 삼사칠 일삼육 육공공을 해줍니다. 요거에 대한 차익을 묻는 거니까 얼마냐면은 일, 일, 육, 육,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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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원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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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육, 육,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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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원에 대한 차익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 잘못 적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일육인데 막 일육육 적어가지고 막 틀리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금액 잘 봐주시고요. 일일육 육삼삼 삼공공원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모든 문제 풀이 및 해설이, 어, 다 끝났습니다. 어, 회계 이 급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회차가 되고요. 여러분들 백오 회차 이제 풀이 해설을 이제 모두 마쳤습니다. 사실 이제 보면은, 어, 장부조회 부분을 아, 많이 틀릴 수도 있겠구나 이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요. 문제 자체는 크게 어렵진 않은데 이번 백오 회차 회차를 봤을 때는 조금 순탄하지 않는 쪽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은 이제 그 문제 사 번까지는 그래도 무난한데 문제 오 번, 그다음 문제 육 번, 문제 칠 번 이렇게 봤을 때 아, 뒷부분에서 많이 틀릴 수도 있겠구나, 예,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돼요. 그래서 칠십 점대 중반으로 많은 분들이 합격을 했겠지만 저희의 입장에서는 아, 이 문제는 이해를 못하면은 많이 틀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회계 자체가 주입식 교육 자체에서는 별로 통하지는 않는, 어, 중에 하나고요. 사실 문제 해결 능력 위주로 좀 많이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실무에 있을 때도 문제 해결 능력이 얼마만큼 길어져 있냐, 그러한 부분에 업무 파악하는 게 상당히 좀 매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문제 해결 능력 위주로, 어, 기르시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나중에 회계 일 급, 세무 이 급에서도, 어, 그렇게 해서, 예, 보시는 게 저는, 어, 매우 좋다고, 예, 판단합니다.
자, 풀이는 어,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백오 회차 어, 이제 보시느라 예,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이월달 어, 시험을 꼭 합격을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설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설날 예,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시험도 꼭 잘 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전산회계 일 급 백오 회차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제 영상이 좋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전산회계 일 급 때 뵙도록 하고요. 저는 내년, 아니, 올해 삼월, 올해 삼월 달에 여러분들 제 문제를 위해서 어, 전산회계 이 급을 또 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